누구야? 누가 있어? 어, 두 개나 있어. 헉, 누구야?
어, 세야.
세야. 와! 스티커는 다음 주에 줄게요. 붙여줄게. 어, 그 다음에 또 누구?
와, 주한이.
주한이 잘했습니다. 주한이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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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
어, 다 나와. 잠깐만 다.
잘했습니다. 다음 주에 스티커 붙여줄게. 또 설아, 설아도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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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어, 설아.
다음 주에 스티커 붙여줄게요. 잘했어요. 또
아, 마지막이에요.
나, 나 많이 했.
많이 했어.
많이 했.
어?
많이 했.
아, 귀여워.
아, 그랬어. 아, 그랬구나.
많이 안아줘야겠네.
어, 잘했어.
귀여워.
잘했어.
이만큼 끝인가?
마지막.
자, 이제 오늘 끝이죠.
네, 끝.
그러면 하나님 말씀 한번 볼게요.
네, 바로 해드릴게요.
자, 우리 오늘은 어떤 말씀인지 피피티 한번
잠깐만요.
제목 뒤, 보, 제목 한번 보여줄게요. 어떤 제목이냐면요. 자, 예배를 회복해요.
예배를 회복해요.
회복이 뭐지?
회복이 뭐지 진짜? 회복. 회복은요, 뭐냐면요, 원래의 모습으로, 좋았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우리가 더러웠는데 다시 원래 처음에 깨끗한 것, 한 것처럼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회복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나쁜 모습으로 돌아가는 걸 회복이라고 할까? 좋은 모습으로 돌아가는 걸 회복이라고 할까? 좋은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걸 회복이라고 해요. 오늘 하나님 말씀 한번 볼게요. 자, 따라서 한번 읽어볼 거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내 집이 어, 뭘 말하는 거야? 내 집이 어디야? 우리 집?
우리 집.
주한이 집? 내 집이 어디지? 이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야. 말씀이니까, 그쵸? 하나님이 얘들아, 내 집은.
내가 잘못했어.
그러면 내 집은 어딜까? 힌트.
하나님의 집.
힌트. 십자가.
십자가. 기도하는 집.
내 집은 바로 교회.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교회라고 하고요. 하나님의 집인 교회는 뭐 하는 집이래?
기도.
서훈아, 뭐 하는 집이래?
기도.
기도하는 집이래. 일컬음을 받으리라. 일컬음을 받으리라는요, 그렇게 꼭 말한다는 뜻이야. 내가 꼭 이렇게 말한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된 것을 말씀하시는 걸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말씀을 우리 노래로 한번 들어볼 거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한번 들어보자. 말씀도 띄워주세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잘 들어봐. 진짜 그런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진짜 노래로 나오지? 다시 한번 해볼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마지막에 아멘은 높이 올라가야 돼. 노래가 할 수 있겠어? 봐봐. 내 집은 할 때 내에다 힘을 줘야 돼. 내 집은, 그 다음 기도하는 할 때 기도하는 집이다 할 때는 집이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자, 한 번만 다시 한번 따라서 우리가 따라서 불러볼 거예요. 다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둘, 셋, 넷. 내 집은 기도하는 기도하는 집이라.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다시 한번 이제 할 거야. 내 집은 시작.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하는 거야. 우리 다음에 한번 더 해보자.
그 설, 설교 끝나고 하는 걸로 미뤄졌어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볼게요. 어, 자, 여기는요. 아까 내 집이 어디를 내 집이라고 했다 그랬지?
교회.
교회죠. 여기는 바로 교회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교회야.
솔로몬이 지었.
맞아, 솔로몬이 지었어. 이스라엘의 어, 성전이었어. 그런데 여기는 하나님이 뭐 하는 집이라 그랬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한 성전이야. 그런데 오늘은 유월절이라고 하는 특별한 날이었었대. 유월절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탈출을 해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그런 기쁜 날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날이었어. 그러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오려면 마음을 준비하고 또 정성껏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예물을 가지고 이렇게 예배당으로 오고 있어. 어떤 사람은 돈 헌금을 준비하고 어떤 사람은 헌금 대신에 자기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여러 가지 양이나 이런 재물들을 가지고 예배당에 나왔어요.
어, 제, 죄송해요. 아,
아, 안 돼요? 죄송합니다.
뒤에가 또 문제가 돼.
아, 너무 죄송합니다.
어, 아니, 아니, 그쪽에서 죄송할 일은 아니야. 괜찮아요. <laughs> 이쪽이 문제인 것 같아. 여기가 이제, 어, 그랬어요. 그쵸? 그런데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많이 몰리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어?
네, 됐어요, 됐어요.
어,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이때 교회 앞에서 장사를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는걸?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 여보세요? 예물 준비 못한 사람들 이것도 사세요. 저것도 사세요. 얼른 얼른 사세요. 막 소리가 들려? 시끌시끌시끌. 하나님의 성전이 꼭 시장처럼 시끌시끌시끌해졌어. 그때 예수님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다가 화가 나셨어. 그래서 예수님도 화를 낼 줄 아시나 봐. 우리처럼 똑같은 사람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화가 나셔서 다 시장에 파는 물건들을 이렇게 치우라고 하고 막 소리 화를 내시면서 어, 이런 모습이 있으셨대. 예수님이 왜 화가 나셨을까?
어, 너무 기도를 하지 않고 어, 물건들을 팔아가지고요.
음, 그래요. 예수, 이것 봐.
자기 성전 앞에.
어, 맞아요. 하나님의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는데 이쪽 사람들처럼 막 물건을 사고 팔고 돈을 벌려고 하고 예배를 방해하고 있었어. 그래서 예수님은 예배를 방해하는 일을 화가 나셔가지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래요. 이렇게 우리가 이것 봐. 예수님이 화를 내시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이쪽 사람들에게 알려주신 거야. 이렇게 우리도요. 예배드리러 오죠. 여기 집도 뭐 하는 집이야?
우와.
기도하는 집이야. 우리도 예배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야. 그런데 예배 다른데 마음을 뺏기는 사람들이 있어. 아까 예배할 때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장사를 했던 사람들처럼 어떤 친구는 나는 장난감이 더 좋아. 예배 드리는 것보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오- 놀고 싶은 장난감을 갖고 와서 자꾸만 예배는 안 드리고 장난감만 갖고 놀고 또 여기서 예배 드리다가 졸로 가서 혼자서 막 장난감 갖고 놀고 내 마음을 빼앗기는 예배에 방해되는 그런 모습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싫어하실 거예요. 또 이 친구는요. 어? 엄마가 끝나고 롯데월드 간다 그랬는데 하나님 생각은 하지 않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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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월드 생각만 하고 있어. 기도도 해야 되고 말씀도 들어야 되는데 계속 놀고 싶은 생각만 가득가득해. 그것도 내 마음을 빼앗기는 거야. 예배에 방해되는 마음이래요. 또 이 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장난치고.
어, 우리 다음 세대 교회는 이런 친구들이 없는데요. 예배 드릴 때 자꾸만 옆에 친구랑 장난만 치고 막, 야, 우리 장난쳐도 괜찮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어. 예배를 방해하고 있어. 이럴 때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실까?
오늘 말씀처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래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예배에 방해되는 마음, 예배에 방해되는 모습을 모두 깨끗게 해서 예배를 회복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외보, 예배를 회복하려면 누구만 바라봐야 돼?
네.
장난감, 친구, 다른 것보다 어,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를 드려야 돼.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 드릴 준비 됐어요? 네, 그럼 우리 저번에 불렀던 찬양인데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찬양, 우리 예전에 했던 찬양이니까 우리 한번 일어서서 다 같이 따라 해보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하나님만 바라봐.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찬양 지난번에 했던 거 기억나요? 채팅까지 들어가 있는 건데 하나님만 바라봐. 이렇게 하래요. 살아계신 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하나님만 바라봐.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 바라봐. 바라봐. 기억나요? 하나님만 바라봐. 다시 한번 해보자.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변함없는, 변함없는 내 눈 내 맘, 내 눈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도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만 찬양해.
이렇게 바라봤어? 하나님만? 자, 모두 앉으세요. 우리 헌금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아, 세아, 은찬이, 설아, 설아, 주한이, 은유.
어, 얘가 유준이야.
얘가 유준이야. 어, 은유, 은유 갖다 줘.
갔다 올까?
일어서.
바지 갈아입어. 연준아 이리 와. 연준아 이리 와.
헌금하고
갔다 와.
찬이.
연준이 갈아입어. 연준아 이리 와. 갈아입어 하고 와.
저 이거 아까 전에 이거 이거.
아이고, 잘했습니다.
어, 있어? 따로 있었어? 어쩐지 안 보이더라.
괜찮아? 아이고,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연준아, 저쪽으로 가.
응, 유준이 잘했어. 남준이도 잘했어.
연준이 바지 어떤 건지 알아?
이거 옛날에 했잖아요.
이거야? 이게 좀 이거 연준이 거야?
맞아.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주기도송하고 예배 마칠 거예요. 우리 주기도송 예배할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오늘 주기도송 오늘 안 하고 싶어요.
왜 오늘 안 하고 싶어?
너무 힘들어서.
자, 주기도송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다른 친구들 다 벌써 하러 나갔는데? 그러면 주한이 나갈 거야? 그러면?
이게 뭐야?
오늘 세아 머리 너무 예쁘게 하고 왔네.
남준이는?
남준이도 구경할 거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야, 서원아, 너 똑바로 해라. 관리하는 거야?
아, 지금 설교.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네, 설교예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 아멘하고 예배 마칠게요.
아멘.
자, 예배 잘 드렸습니다. 이제 공과.
자, 우리 공부하러 갈 건데 우리 어제처럼 여섯 살, 일곱 살 우찬이,
그래, 우리 연준이는 누구랑 같은, 누구랑 같은 반이지? 설아랑 같은 반이었나?
여기 나가서 나.
설아랑? 설아랑 연준이랑? 또 우리 설아, 연준이.
우리 연준이는 누구랑?